혼자 두지 망! 망! 너무 연해. 이게 좋다고? 왜일까? 어, 니네가 더 귀여워. 참나.
말랑말랑 당장 찔러보고 싶을걸. 세상에서 제일 동그란 모찌의 한입 베어물고 싶은걸.
췄던 춤이라? 아, 네. 춤을 추고 있길래 봤는데 그 사람이더라고요.
I can't fight the feeling. 뭔가 사로잡힌 듯한 느낌 속에 So I can't help myself. 눈앞이 깜깜해. 어떤 계획도 없는 충동에.
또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아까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시작 전에 봤잖아요.
네.
아, 생각보다 내가 잘 보이는구나.
네. 되게 가까워요.
그렇네요.
네.
아우, 가까워서 좋다. 본인의 본인의 볼을 좀 잡아보세요.
수도 없이 남아있어요.
짠. 아, 나 이거 탐나는데. 아, 이거 그 집게 실물이 이쁘네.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크다?
나 안 돼. 아, 이것도 안 되고. 아씨. 아!
I got everything you got you feeling for. Don't want some cash in the body.
그때 불, 쇼케이스 때 내 핑크색 머리 때 불렀던 것 같은데? 맞죠? 그게 그렇게 좋았어? 여보세요 나의 천사, 어떻게 내 마음을 훔쳤나요? 오늘도 불러봅니다. 내게 소중한 사람. 풀로 들려줄게.
달라졌어 brand new brand new. Hey, put your hands up. You must be getting on your feet. You want some new place, new day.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대로 한 걸음 발가는 대로 우리가 멀리 퍼질 거야. I'm on the way, we 우리 꿈 잡고 놓지마 이어지는 희망 그 속에 we, we Closer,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all night, night, night. Don't make me back. 목적지를 벗어나 can't help myself. 벌써 제멋대로 불시착해 너에게 뭔가 하늘까지 닿게 멈출 수도 없게 higher, higher. 끔지근 꿈마저 모두 깨어질 이 밤. 모두 모여 나는 음악 속에 영원해 시간을 잊어도 자유롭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고마워요. 아, 진짜 삼월은 정말 나의 해야. 아, 나의 해래. 어. 아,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 나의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쵸? 하나, 둘, 셋. 뭐야? 도대체 그 차이점이 뭐죠? 아, 이제 모든 그 음가가 그거예요? 아, 어, 너무 좋다. <laughs> 하나, 둘, 셋. 아, 정말 위가 나오길 참 잘한 것 같네. 네, 그러면 자, 이제 다 같이 사진.
조심히 가야 돼. 연락할게. 조심히 가. 나 간다.